안녕하세요 형, 어렸을 때부터 막 듣고 자랐다. 누가 어떻게 안 가겠습니까? 더블유. 오늘 진짜 다 좋았어요. 이 모든 이 공기 그리고 습도. 오, 장... 어우, 잠깐만. 어, 저... 아, 오늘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이거. 정말 W와 그리고 골든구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전달합니다. 네. 야, 야. 갑니다. 안녕하세요 W 구독자 여러분, SimonDominic 쌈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보고 싶었어요. 삼 년 전이었나요? W 촬영했을 때 했던 짤터뷰, 아. 그거를 오늘 이 탄을 할까 합니다. 그때 삼 년 전에는 없었어요. 그때는 종이로 줬는데 아날로그틱하게. 이제는 시대가 바뀌어서 W에서 아이패드를 샀나 봐요. 감격스럽고. 네. 이거 어떻게 하는 거? 저 아이패드가 없어서 저거. 어, 잠깐만, 내 셀카가 나오는 뭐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 네. 자, 짤터뷰 이 탄 들어갑니다. 갑니다. 네, 저의 어떤 미친 그런 제 안에 숨겨진 사이코 같은 그런 매력이죠.
탑이 너무 좋아.
네, 되게 반응이 좋았어요.
너무 좋아 주병.
팬들도 되게 좋아하셨고 제 성격 중에 한 부분이기도 하죠.
머퍼 어디 갔노? 만약에 내 이래 생기면 놀아줄 거가.
이런 도라이 같은 부분들.
이렇게 생겨도 놀아줄 거가. 난 이 탑이 너무 좋아 주병.
네, 저 하나도 안 부끄러워요. 이런 거는 정말 역사죠. 저의 역사.
머퍼킹 우리만 아이씨.
거의 원테이크로 간 거거든요. 다 뭐 여러 번 해보고 이런 거 아니고 그냥 필터 한번 켜보고 어? 뭐야?
시원해 섹시한데 이래 생기면 놀아줄 거가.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간 거거든요.
이거는 음? 이거는 에?
아니 자꾸 왜 이렇게 생기면 놀아줄 거가 이러는 건데 자기가 우리랑 안 놀아줄 거면서. 아니 뭐 놀 기회가 생긴다면 놀아드릴게요. 네. 미우미우 알님 이 년 전에 남기셨네요. 잊어버렸겠지? 제 걸로요? 저 요새 필터 그거 안 쓴 지 오래돼가지고 뭐 없, 없을 텐데. 제, 저는 약간 쉽게 질려하는 타입이라서 이거 안 한 지 되게 오래돼서 한번 볼게요. 일단 뭐 있는지. 에? 더블유? 저 더블유 구독자 여러분, 저 이렇게 생겨도 놀아줄 거예요. 됐죠? 더블유. 이거는 며칠 전인데? 며칠 전에 제가 흠뻑쇼 서울 공연 게스트로 이제 갔던 날이죠. 가오가 온몸을 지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누가 찍어준 거라기보다 야 찍어봐봐 해가지고 매니저가 찍어준 겁니다. 공연 직전에 일단 기도를 해요. 오늘 실수하지 않고 즐겁게 재밌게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계속 머릿속에 생각이, 아 오늘 가서 실수 틀리면 안 되는데 하면서. 근데 보통 잘 틀리진 않아요. 제가 한 번 틀리면 제가 그 틀린 날 제 자신을 엄청나게 뭐라 하고, 진짜 사람들이 모르는 어떤 실수에도 저는 집에 가서 되게 뭐라 해요. 제 자신한테 거울 보면서 너는 진짜 오늘 쓰레기라고, 넌 바보라고, 네가 무슨 자격이 있냐고, 근데 네가 무슨 래퍼야, 연습이나 더해, 깝치지 말고, 약간 이렇게 제가 엄격하게 제 자신을 대해요. 토요일 날은 저 혼자 나갔었고 일요일에는 이제 로꼬랑 그레이를 데리고 나갔었죠. 데리고 나왔다가 약간 아빠한테 앵기듯이. 그러니까 뭐 제가 싸이 형이랑 안 친한데 앵길 수는 없잖아요, 미친놈처럼. 몇 주 전에도 같이 마동석 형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술도 같이 먹었었고 밥도 같이 했었고, 그래서 이제 공연까지 제가 이틀 연속 이렇게 도와주고, 항상 이렇게 싸이 형은 무대를 끝나고 내려온 게스트들을 이렇게 마중을 나오셔가지고 너무 그게 또 좋았고 반가워가지고 또 필 꽂혀서 앵긴 거예요, 제가. 아, 정말 마음이 좀 아픈 사진 중에 하나죠. 이 잠깐의 이 저의 그 장발, 네. 이 파마, 네. 이번 파마가 좀 잘 말렸어요. 지금 머리가 좀 짧아서 그런데 원래 약간 티모시 그 느낌으로 좀 해달라고 우리 쌤한테 얘기를 했죠, 원장 쌤한테. 근데 제가 오늘 또 골든구스랑 또 촬영을 했지 않습니까? 모델이기도 하고. 골든구스에서 혹시 머리를 똑바로 해주시면 안 돼요? 원래 머리를 해주시면 안 될까요? 하길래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 광고주분들께서 원하신다는데. 그래서 이 기르던 머리들을 다 날려버리고 머리 펴고 같이 골든구스랑 이렇게 협업을 하게 된 거죠. 제가 머리를 안 잘랐으면 이렇게까지 흘러왔겠습니까? 이거는 아까 찍은 더블유 화보죠. 아직 그 리터치 전입니다. 오늘 진짜 다 좋았어요. 이 모든 이 공기, 그리고 습도, 그리고 이 조명, 그리고 스태프분들, 스타일링부터 해가지고 모든 여기 있는 계시는 분들 다 좋았어요. 근데 저는 오늘 제 자신은 좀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아요. 삼, 사 일 동안 잠을 제대로 잔 적이 없어요. 원래 한 네 시간 먼저 일찍 끝내드릴 수 있는데 오늘은 딱 두 시간 전에 끝내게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제가 좀 컨디션이 안 좋았던 점이 정말 W와 그리고 골든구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전달합니다. 네. 야, 야. 오늘 제 얼굴, 제 자신한테 만족을 못하기 때문에 어, 근데 괜찮은데? <laughs> 근데 이게 약간 좀 의도치 않은 약간 야인시대가 나와가지고, 제가 또 야인시대 완전 매니아지 않습니까? 모자 쓰는데 약간 전투력 상승하더라고요. 자네가 김두한인가? 약간 그 느낌 나오더라고요. 그래, 내가 김두한이다. 어, 요 착도 좋았고, 이렇게 가죽 자켓에다가 티셔츠에다 신발도, 신발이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근데 은근 근데 괜찮네. 이렇게 다 뽑, 뽑아놓고 보니까 골고의 모델이라니까요. 많이 신고 많이 입어주세요. 아, 요때 또 더블유 오셨죠? 그 Jack in the Box 제이홉님 그, 그 리스닝 파티 갔을 때 이렇게 같이 사진도 찍고 알엠씨 만나가지고 또 약간 커플 시계 샷도 하나 찍고, 아, 좋은 추억이죠. 근데 홉님이 되게 장문의 디엠이 왔었어요. 안녕하세요 형, 어렸을 때부터 막 듣고 자랐다. 누가 어떻게 안 가겠습니까? 저 그 전날 술을 미친 듯이 먹어가지고 거의 진짜 거의 근데 그 몸 막 이끌고 가가지고 땀은 줄줄 흐르지 막 막 술 계속 나오지 몸에서 막. 근데 되게 막 다들 반가운 거예요. 비티에스도 당연히 보고 싶었지만 실제로 뵙고 싶었던 뮤지션들이 계셔가지고 그때 인사도 나누고 되게 고마운 자리죠. 이거 안 본 사람 있나요? 근데 이거? 이거 거의 막 이백만 넘었던데? 이게 쌈수기라고 쌈디 눈물 정수기거든요. 이분 진짜 진짜 변태인 것 같아요. 진짜 막 연락이 왔어요. 회사 통해서 뭐 정수기 제작해도 되냐? 어? 해라.
좋지 뭐 해가지고 옛날에 염따 가습기 만든 거 봤거든요. 저는 한 그 정도 사이즈일 줄 알았어요. 근데 거의 실제 거의 대가리통 사이즈를 댓글 보면 못 보겠다 막 이런 사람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너무 기괴하고 막 어떻게 사람 이렇게 목을 잘라가지고 그렇게 머리에 물통 꽂아가지고 이렇게 코랑 입에서 다 튀어나오게 하냐. 근데 저는 이거 그 편집본 왔을 때 너무 웃긴 거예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저는 바로 흔쾌히 그냥 올리라고, 빨리 올리라고.
그래서 실제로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와, 장... 아니 왜 이렇게, 아 좀 약간 무서운데? 아, 저, 저, 저기 그 빛 좀 스프레이랑 좀 머리 세팅 좀 해야 되겠다. 이 물을 왜 질질 흘리고 있노 이거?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이상해 기분. 아니 기분이 되게 이상하네. 옆에 있는 것 같아 내가. 어 잠깐만. 내가 나랑 키스할 수 있는 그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거울 보면서 우리가 막 아, 내가 내 자신이랑 키스하면 어떤 느낌일까 하는데, 어, 근데 약간 눈이 마탱이 같네 지금. 우리 기석이 또 머리 갈라지는 거 또 싫어하죠. 네. 어우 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한번 해볼까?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위에 꽂으면 되는 건가? 아, 요렇게 해야 되는구나.
네, 이렇게 해야 된다고.
미안해 기석아, 미안해. 잠깐만 참아봐. 얼굴은 이쪽으로. 어우, 어, 어 무서워. 아, 기석 이마 보고 이렇게 해서, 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고 지금. 골든구스 실컷 멋있게 다 찍어놓고. 아니 벌써 이게 된 거예요? 왜요? 왜, 왜? 나도 좀 보자 실제로 내 우는 거. 나는 내 우는 걸 볼 수가 없잖아요 실제로 잘. 왜, 왜? 아, 아 이거 방수 아니에요? 울지 마. 울지 마. 코 풀어. 아무튼 간에 잠깐만. 어, 저... <laughs> 야, 미안해. 그래서 미안해. 네 물 젓는 거 싫어하잖아. 아 오늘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이거. 네, 아무튼 간에 쌈숙이었습니다. <laughs> 우리들의 블루스 드라마 보면서 거의 마지막 편 볼 때 거의 오열하면서 봤어요 집에서. 왜 이렇게 우니? 이게 나이가 들, 들어서 좀 더 이게 좀 더 눈물이 좀 많아지는, 숨기지 않아요 막 눈물. 아까 최근에 최근에 탑건 매버릭 보다가 감동받아가지고 또 한번 이렇게 흐르진 않은데 이렇게 되게 <laughs> 되게 참은 거 있잖아요. 탑건 꼭 보세요 진짜. 탑건 진짜 짱입니다. 아 <laughs> 잠깐만. 자, 자, 너무 자연스럽게. 아니 쓰레기통인 줄 알고. 아, 이거 닦아주려고. 항상 이렇게 W랑 이렇게 화보 찍고 뭐 컨텐츠 찍으면 되게 재밌어요. 자주 자주 불러주세요. 오늘 조금 피곤했는데 막판에 요거 요 이벤트를 또 준비해 주셔가지고 신나게 웃다가 갑니다. 다음에 또 봐요.